팔, 사.
아, 뒤집고 왔다.
저도 팔, 사 맞아. 돌아다녀. 피지컬 우리랑 많이 했어.
이제 다음 주에 나오냐?
저는 필요하고
나오는 거
구경, 구경하러 가.
나 뛰어갔네요.
벤치 오늘 집에 없어가지고.
선출이 여기서 봤을 때 존나 병신 같아.
괜찮아요.
양민이 패스가 길었어.
형이 쭉 끌고 올라갔잖아.
야, 이 새끼 잊고 있었어. 이 깐족거림을 <laughs> 몇 년 동안.
진짜 등번호도 사 번인데 딱 수비수 있어.
할 때, 오, 어떻게 넣을까? 어떻게 넣을까?
가랑이 오른쪽 왼쪽 칠.
십이었어 원래.
근데 키퍼 들어가고 있었잖아.
십이 안 됐어.
아, 여기 이상하게 맞았나 보다.
어, 맞아.
하긴 여기서부터 또 들어갔으니까 지쳤겠지.
지쳤어 진짜.
그렇기도 하고 내
<laughs> 아유.
봐봐. 말도 안 걸잖아요.
아, 그냥 그건 좀 심했어. 거기, 거기서 나 왜 헛다, 헛다리 하는지 몰랐어.
그러니까
생각이 있었겠지 했는데 골을 못 넣으니까.
나는 키퍼 제치는 줄 알았는데 헛다리 하기.
이거는 이제 영상으로 남으니까.
씨. 나 찍지 말라고 했거든. <laughs> 찍지 마.
그것도 그 호중이도 찍지 않았나?
다음 장면이야. 그거는 저걸로만.
나왔을라나 모르겠다 좀.
민수 형이 그 크로스 날라온 거 헤딩 못했는데 밀었잖아요, 종호 형한테. 올라가! 올라가야 돼! 야 뭐해! 이 다음에 골 놓친 거지. 형 찰 수 있어요? 여기 아플 때?
아, 나 이렇게 목, 나 지금 속이 안 좋은데?
나 한번 경기는 안 쪄도
아 방금 종호 형 위치 좋았는데.
못 올려.
<laughs>
아이고, 쉬니까 좋다.
아 씨, 왜 이렇게 힘들어. 아, 씨.
형 왜 그래?
술, 술이 안 깨져.
씨발 부심이 담배 피면서 저런데?
토요일날 술 많이 먹으면 안 돼.
마실 날이 없어. 아, 많이 안 마실 거 생각했는데 아 일어나는데 존나 빡세.
거의 반코트 하네. 마신이랑 할 때도 이러네.
뛴 거보단 낫잖아. 왜?
내가 뛰고 있는 골 버릴 순 없어.
해요. 원래 그래. <laughs> 그래도 막 산책 좀 하고 해. 그래야 나중에 아, 막 진짜 울면서 거의 울면서 한 거 같네.
형아 올라가 올라가.
더 올라가지.
저기야 저기 바로 저기야.
오, 좋다. 아, 와!
어,
키퍼가 잘했어.
너무 좋아하는데. 형아 나이스.
저걸 형호 형 못 올렸으면은 명현이 형 바로 모자 벗어! <laughs> 모자 벗어! 이랬을 텐데 지금 잘 올려가지고 참았어. <laughs>
아니 아까 종호가 안 뛴 거 진짜 개빡쳤어.
문수 형 옆에 있어.
어. 다들 죽어라 뛰는데 막 철렁 뛰니까 그게 화난 거지.
저 계속 계속 신경 쓰여 죽겠더라.
이게 빨리 줘야 돼.
이게 못 넣는다?
야,
칩 칩 실패했어.
아까 문수 형.
야, 씨발, 야 오늘 다 칩시 금지야. <laughs>
아 너무 맛있게 와 씨발.
아, 나이스 컷. 아, 진짜 제일 열심히 뛰더라.
어 재영이 열심히 뛰더라.
와, 씨.
재영이 체력이.
미쳤어.
그럼 뭐 네 친구야?
아, 양, 저 근호 친구일걸?
청수?
네, 청수.
너 청수 아니었나?
저 아니었어.
아, 패스 세게 줘야 돼, 씨, 뭐야.
받으러 내려와야지 또기가.
다 저기 있어, 우리 공격.
그러니까.
라인 타고 있어, 라인.
쓰리백 애들.
형 업이야.
거의 아니 다 뛸 준비만 하는데 뭐 빨라야지, 씨. 빨라야 공간에다 뻥뻥 차주지. 아, 뚜긴 빠르구나, 뚜기는.
아이, 업 아니야?
어비지.
허준아 라인 보고 있어.
그렇지. 아니, 나한테만 뭐라 그래.
보자, 벌리고!
그렇지. 아, 잘 봤다. 가운데, 가운데. 아, 나이스 영호.
보고 줘!
아, 그렇지. 어이씨. 몸빵 좋아.
벌려, 벌려.
아쉽다. 달리기.
밑에 누구 있어? 아, 영준이.
아, 나이스, 나이스 패스. 어, 반칙인데?
반칙 아니야?
이게 반칙 아니야? 너무 나가면서
아니야, 아니야. 저 조끼 입은 심판 형이 살짝만 해도 불거든?
그러니까.
양규야, 뭐해!
아, 저 파울이 팀이 진짜 피지컬 미쳤는데. 또 왔나? 진짜. 자,
보자, 라인 타, 라인 벌려, 벌려.
나만 타요.
공 봐야지.
다시 리턴, 다시 리턴, 다시 리턴! 가운데 있다, good. 뛰어! 그렇지! 아, 나이스 호주!
보자, 안쪽으로!
안으로, 안으로 쳐, 안으로 쳐! 그렇지!
어휴 씨.
아, 호주 good, 호주 good!
부상 같은데?
어,
어, 나 쓰러질 뻔했어.
언제요?
뛰다가 돌아가지고 피 해가지고 그래서 나온 거야.
누구랑 부딪혔네요?
아니 아니 그냥 혼자.
혼자? 아, 여기 너무 습해 근데.
어, 나도, 나도 살짝 그랬는데.
형 물 여기 있어.
너무 마음 잘
많이 가져가세요. 뭐, 뭐 없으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시원한 게 없어가지고 영이가 안 사왔어.
종수야! 네가 풀어!
아니, 머리가 너무 짧게 나와.
휴.
아예 삼각대 긴 거를 하나 가지고 높게 찍어야 돼.
나 있어.
삼각대?
이 미터 팔, 백팔십짜리. 백팔십 센티미터. 다음 주에 갖고 올게.
왜 이렇게 골이 안 들어가냐?
에이.
아직 영 대 영인가?
어.
허허.
선택지가 이렇게 많은데 최악의 선택을 했어.
보세요.
너 왜 이렇게 술 잘 먹냐? 존나 신기해.
형이 못 먹는 거야.
나도 못 먹지만 너 진짜 해보태서 네가 제일 잘 먹지 않아?
중독. 중독. 중독 갑니다.
여기 여기가 다 이거?
시원하지?
제 뜨거워요.
거기 안 잡고 계신 거죠?
음.
엄청난
유월 내내, 오월부터 유월 내내 십일 대 십을 차고 있거든. 그러니까 애들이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차고 막 이러니까 매주.
오늘은 열 시부터 열두 시?
어.
오늘 짧아. 여기 얼마짜리?
응? 돈? 팀당 다만 원이야.
아, 그걸 못 나오네.
양균!
차고서는 발 디딜 때 이게 뒤꿈치가 딱 디뎠는데 근데 지금은 지금은 계속 아파요.
병원 한번 가봐야 되지 않아?
지금 나아지고 있어요.
왜 너 어디 어디 안 좋아?
저번 주에 뒤꿈치 세게 디뎌가지고 아팠거든요. 염좌 같아요, 염좌.
피로골절 온 거 아니야?
약간 뭔가 타박상 비슷하게 쾅 디뎠거든요.
아하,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근데 많이 나아졌는데 아까 차고서는 내려올 때 준비할 때 조금씩 약했던 것 같아요.
형호 있다, 형호 있다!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어, 뭐야? 주황색이랑 헷갈렸나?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들어가. Good, 뛰어!
오, 나이스다!
오. 와.
안 해! 하고 찬 거 같은데?
원래 몸 좀 해야 돼.
아, 나도 아픈 줄 알고. 와, 씨발.
그러니까 넘어져도 아
딱 차고, 어?
<laughs> 햄스트링, 햄스트링 잡았어야 되는데, 아.
어, 이러지, 이러지. <laughs> 영수 출사하네. 라인 뛴다, 뛰어. 호중 뛰어! 그렇지.
나팀 잘 나온다.
툭, 툭!
어? 어?
호중아! 아이고.
호중이도 힘들겠다.
알 게 없어.
그니까 반코트요.
보자. 너가 또 싶어 안 되겠다.
손은 촉촉 치지 마. 어, 좋다.
제발. 오, 나이스.
몇 시야?
열한 시 십 분.
그가 그렇게 전사했구나. 괜찮아? 너 일상생활은 되냐?